추석을 며칠 앞두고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날은 살림에 취미 없는 저도 무엇인가가 하고 싶지요. 냉장고를 뒤지니 케어받지 못한 부끄러운 야채들이 좀 모였습니다. 요상하게도요, 냉장실, 냉동실에 꽉꽉 차 있는데도요, 매번 뭐 좀 먹으려고 하면요, 해먹을 게 없어요. 어디 먹을 것만 그런가요? 오랜만에 외출하려고 보면요, 입을 옷이 없어요. 아니 그럼 작년 이맘때는 나는 도대체 뭘 입고 다닌 거야? 신발도 없어서요. 얼마 전 시장에 가서 검정 고무신, 흰 고무신 이렇게 두 켤레를 장만했습니다. 곧 추워질 텐데요. 털신이 눈앞에 왔다 갔다 합니다. 이번 연휴에는 옷 정리, 신발 정리, 한마디로 재고 파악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제 친구가 주고 간 돼지고기 뒷고기입니다. 이렇게 덩어리진 돼지고기를 보면요, 친정아버지 생각이 많이 납니다. 동네에서 돼지를 잡으면요, 돼지 잡으신 분이 가장 좋은 자리를 맡고요, 나머지 부위별로 한 칼씩 사서 나눠 가졌는데요. 양이 많이 나오지 않는 뒷고기, 뭐 눈살, 볼살, 혀, 항정살 이런 부분들은요, 돼지 잡으신 동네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서 그 자리에서 술과 함께 구워서 드셨죠. 먹을 게 항상 부족했던 그때 아이들은 어른들 근처를 빙빙 돌면서 뛰어다니고 어른들이 구워주시는 고기를 한 젓갈씩 얻어먹기도 했죠. 지금도 볏짚과 장작에서 익혀진 고기 냄새가 코끝에서 맴돕니다. 제가 담근 제법 오래된 고추장입니다. 집고추장이라 한 숟갈만 해도 간이 좀 맞습니다. 색은 칙칙하지만 달지는 않습니다. 집된장도 한 숟가락 준비했습니다. 죽먹은 사람은 들지도 못하는 가마솥입니다. 평소에도 관리를 하지만은요, 짠 음식을 할 때는 기름수건으로 안과 밖을 다시 한번 닦아주고 시작합니다. 가마솥은 필수적으로 예열을 합니다. 돼지고기 요리에는요, 돼지고기 기름을 활용하면 맛이 훨씬 깊습니다. 혹자들은 돼지고기 비계와 기름이요, 성인병을 유발하는 원흉대하듯 합니다만 저는 돼지고기에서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받습니다.
우선 돼지고기를요, 앞뒤로 구워냅니다. 이때 속은 익히지 않고요, 겉에만 바삭하게 익혀내죠. 이렇게 육즙 잡는 것이요, 돼지고기 찌개를 잡내 없이 맑게 맛나게 끓이는 비법입니다. 겉면만 익은 고기는 일단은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배어나온 기름에요, 야채를 볶기 시작하죠. 감자를 먼저 볶고요, 양파를 볶습니다. 대파를 볶을 건데요. 대파는 흰 부분만 먼저 볶아냅니다. 잎은 제일 나중에 넣겠습니다. 야채가 익는 동안에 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기를 보면 놀라실 거예요. 아주 잘 구워진 소고기 같지 않은가요? 익혀진 야채 넣고요. 잠깐만 더 볶겠습니다. 지금까지 간기를 넣지 않았는데요. 천일염으로 기본 간 조금 해놓겠습니다. 찌개 끓이는 데는 뭐니 뭐니 해도 쌀뜨물이 최고죠. 양념을 하지 않은 쌀뜨물로요, 야채만 익혀보겠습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이미 다 익은 거죠. 이때 호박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된장과 고추장을 푸는데요. 왜 이렇게 뒤늦게 풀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기하고 야채 고유의 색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파 잎을 넣는데요. 대파 잎은 손으로 뚝뚝 잘라서 넣습니다. 이러면요, 익고 나서 먹으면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고춧가루를 넣어서요, 고추장과 된장의 텁텁함을 없애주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가마솥 돼지고기 뒷고기 찌개를 다 끓여봤습니다. 여러가지 반찬 내놓지 않아도 이 뒷고기 찌개 하나면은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겠죠. 자, 저는 지금부터 식사 시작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